방송. 일단 오늘 삼진 L&D가 끝났고, 오늘은 무슨 방송 해볼 거냐면은 내가 되게 코멘트했던 종목들 한번 살펴보면서 카페 시작하고 이제 일주일 됐잖아. 그러니까 잠깐 보려고. 일단은 이 코멘트 이렇게 내가 해주고 있지. 현대약품, 마구마구 오르네 해가지고 10% 상승했고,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내 목표가는 2만원. 그러니까 차트상으로는 2만원까지 열려있다. 그런데 이제 높은 자리니까 단타로 좀 잘라먹는 연습이 필요해. 오케이? 뿅. 단타로 어떻게 잘라먹을 건가는 알아서 해. <laughs> 그치? 일단은 오늘 장대 양봉 나오고 거래량 없는 음봉 나왔고, 내일 약간 갭으로 올려줘야 돼. 오케이? 그러면 추가 상승 여력이 아주 강한 편인 거고, 아니면은 또 기다려야 되는 건데, 일단은 그래. 근데 얘는 엄청 엄청 힘들게 했잖아. 봐봐, 차트 봐봐. 얘는 진짜 여기서 이렇게 계속 진짜 완전 괴롭혔던 종목이, 이렇게 진짜 이렇게 막 괴롭혔던 종목이라, 일단 목표가는 2만원. 근데 이거는 잘라먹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가는 거는, 왜냐면 2만원 안 갈 수도 있잖아. 차트상 2만원 안 가면 뭐 어떻게 할 거야? 그렇다고 계속 2만원 언제 가요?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 그래서 잘라먹어야 돼. 그 높은 자리는 항상 잘라먹는다. 이게 중요해. 우리는 주식은 무조건 100%가 없잖아. 그냥 우리 매매하는 거지. 그 다음에는 삼진 L&D. 삼진 L&D는 내가 뒤지게 계속 매수를 했던 종목이야. 이렇게 계속해서 영끌까지 했, 왜? 내가 한번 종목 분석도 한번 해줬는데, 이 형이 믿을만한 형이야. 경제형인데 이 형 믿을만한 형이야. 이제 돈 다 끌어 모아서 80억 정도 장전해가지고 이제 뭘 하려나 본데, 뭘 하는 게 뭐겠어. 뭐 전기차나 뭐 이런 쪽이겠지? 네, 그게 좀 시원한가? 조금 맞잖아 지금. 네, LG도 한번 이야기해줬잖아. LG전자, 이제 애플카, 전기차, 여기도 여기 이게 뭐 어떻게 또 이렇게 되면 5G, 그리고 또 반도체, 이렇게 다 이렇게 이어지는 거야. 또 자율주행 쭉쭉쭉 이어지는 거지, 그림이. 그 중에 이제 삼진 L&D였고, 내가 스터디하는 애들한테는 얘기했지만 무조건 사도 되는 자리지. 내 기준에는. 물론 항상 매매는 해야겠지만 내 기준에 사도 되는 자리니까 영끌까지 했다고 하는 거야. 오케이? 그래가지고 오늘 매매일지를 보면, 원래 매매일지를 많이 써야 돼 진짜로. 그러면은 누가 썼냐? 매매일지. 그지? 얘는 나보다 참을성이 좋기 때문에 나보다 주식을 잘한다고 생각해. 나는 매매를. 참을성이 상당히 좋아. 나는 원래 참을성이 별로 없는 성격이라서 그냥 빨리 매수하고 좀 빨리빨리 하는 성격이고, 얘는 나보다 좀 더 차분해. 그렇기 때문에 매매일지가 더 예쁘게 나올 거야 아마. 그지? <laughs> 청출어람 같은 거지 뭐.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고, 나 같은 경우, 여기 뭐야, 제마 같은 경우도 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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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얘랑 쌤쌤 치고 얘랑 이렇게 먹고, 그지? 나도 삼진 이거는 내가 매매했으니까 올리는 거지. 사서 여기 하나 매매 또 있지? 여기 잘랐네? 여기 내가 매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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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여기서 한번 또 샀어. 근데 여기서 약간 페이크를 줘서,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가도 되거든? 왜냐면 내일 갈 거라고 봤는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도 되니까 매매하고 다시 살려고 했는데 안 주더라고. 그래서 반매도하고 반매도하고 여기서 끝났어. 나는 매매가 사실 원래는 한 번 더 하려고 했었는데 더 못했어. 그래서 원래는 여기서 한번 이렇게 그냥 이렇게 좀 내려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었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서 와서 내일 아침에 사서 이렇게 딱 날아가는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 여기에 대한 차트만 보면은 이렇게 괴롭힌 거야. 여기를 연락 괴롭혔는데, 에이 몰라 씨, 다음. <laughs> 아이씨 몰라. LG전자. LG전자는 이것도 내가 방송에서 한번 했었는데, 이거 내가 아는 형이 물어보더라고. 이 형 진짜 완전 뭐 개물려가지고 그냥 막 허죽대고 있었어. 형 내가 이딴 거 왜 사냐고. 여기서 물어봤나? 이런 데서 물어봤네. 형 이딴 걸 왜 사? 어? <laughs> 여기쯤이었어. 형 이때 아무거나 사서 딴 거 종목 갈아타서 아무거나 사 이렇게 했었단 말이야. 야 근데 이게 내 애플카를 같이 내가 어떻게 알았겠어. LG전자가 원래 이제 헬지지 헬지. 어? 주식세계에서 이런 종목은 쓰레기지 원래. 그지? 주식세계 좋은 종목 있고 나쁜 종목 있단 말이지. 주식세계 이건 좀 약간 쓰레기 종목이었는데, 결국에 이거는 내가 뭐라 해서 18만원부터 22만원, 그지? 여기 이 정도까지 차트가 열려 있다고 내가 내 차트로는. 오케이? 알아서 해. 그래서 <laughs> 내일 아마 내일 한번 더 치겠다 차트가. 그지? 화이팅! LG전자 그 형 많이 먹어. <laughs> 형 화이팅! 그리고 유니테스트. 뭐 안전적 종목인데 만약에 이단 이게 내려가면은 또 살 건데, 사실 여기를 안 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 왜냐면 지금 이걸 깰 차트가 전혀 아니야. 그래서 지금 추매도 된다고 봐 나는. 시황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그지? 지금 시황이 살아있잖아. 근데 이거를 나는 깰 수 있다고 봐. 그러니까 종목을 매매하지만, 그지? 종목도 중요하지만 섹터도 중요하고 섹터 위에 시황이 중요하잖아. 그럼 지금 시황은 가도 되는 시황이니까 여기서 매수를 해도 살아날 확률이 아주 크다라고 봐. 그래서 난 걸어놓은 거 3만원에 걸어놨는데, 3만원에 걸어놨는데 생각보다 되게 늦게 가네. 이렇게 오래 갈 줄 몰랐는데 좀 늦게 가고 있고. 그리고 내일 오늘 내가 할까 말까, 이렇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했던 건 종목 중 하나가 얘가 이제 돌고 있더라고. 이렇게 돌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내일 한번 난 관종을 가져볼래. 사마 네트워크스를 한번 관종을 가져볼 거고, 오늘 주도주 중에 쓸만한 게 있나? 한번 볼까 쭉? 어이구 씨발 뭐야 이거. 어이구 좋네. 그지? 아 좀 애매한데 동성제약. 동성제약.
보자. 종선이 괜찮고. 현대약품 아까 얘기했지? 아씨. 철수형 화이팅 됐고 별로고. 그러니까 지금 와 올라간 거 엄청 많지. <gasps> 이지홀딩스. 아 이거 내가 봐야 이것도 내일 그냥. 근데 이런 거는 초보들이 하긴 좀 그렇잖아. 뭐 차트가 높다 한들 우리는 딱 그 구간만 먹는 거니까 크게 뭐 중요한 건 없는데. 삼진앨엔디 아 좋은 좋은 파는데. <laughs> 몰라. 알아서 하고. 아 중요한 거는 뭐야, 카페에 있을 때 매매일지 자주자주 쓰고 손난 많이 올리고, 그지? 이거를 자기가 해야 자기가 계속 매매일지 서버를 태야지 실력이 늘어. 그리고 이번에 뭐야, 얘는 제마랑 제마지 제마? 뭐 스터디 멤버인데 보고 있으면은 아 이게 가치 투자 스타일인가 봐. 가치 투자 스타일인데 가치 투자랑 보면 매매랑 같이 해야 되니까 아마 나한테 교육을 들으면 수익이 아주 좋아질 거라 생각해. 나도 원래 가치 투자부터 시작했으니까 가치 투자하다 한계를 느껴서 차트로 투자를 배운 거거든. 그래서 기본적으로 나도 가치 투자랑 차트 투자를 같이 하게 되면서 더 좋아졌고 당연히. 그래서 힘내서 하면은 그 한양 디지텍이라는 종목을 해줬는데 예전에 한번 이때 뭐였더라 이때가? 이때 단타 들어갔다가 바로 손절한 기억이 있어서 한번 차트 한번 같이 올려봤어. 하여튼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쭉 갖고 갈 생각하지 말고 대충 버리고 끝!